자, 오늘 할 게임은 레거시 오브 이블, 악의 유산이라는 뜻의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게임의 내용은 담력 체험을 하러 폐병원에 들어간 주인공은 그 장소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오른쪽에 있는 뭐 인형이 나오나봐요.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주변을 탐색해보래?
I need a key.
이런 데 가보고.
This door won't open.
Her name happens to be the same as yours. Your maiden name, that is.
Oh, that is odd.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I need a key.
열쇠 필요하고. 여긴 크게 없는 것 같고. 위에 스태미나가 있네? 뭐가 쫓기나봐. 조심해야 될 듯. 이게 뭐야? 엘리베이터. 없고. 이게 뭐야? Surgery. 수술실. 강당. 어? 뭐 떴는데? 아, 부엌. 부엌 열쇠? 나쁘지 않고. Surgery. 그러면 2층으로 가자. 어디가 수술실이야? 여기는 교실이네? 아, 깜짝이야, 씨. 뭐야?
Behind you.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놀래키고 그래. 뭐야. 게임을 하지, 나보고. Gatehouse.
I need a key.
여기는 TV. 아, 지도 있다. 아까 kitchen, office, surgery. 여기 옆에네?
뭐 별거 없는데? 아, 가솔린 지금 못 챙기나? 나중에 뭐 챙길 수 있는 건가 봐? Go away.
This door won't open.
1층으로 내려가자. Gatehouse. 관리실이니까 여기 있을 거야. 보통 정문 옆에 있으니까. 아, 이거 비디오 틀 수 있는 텔레비전으로 가래. 그럼 2층에 있으니까 2층으로 가면 되겠네? 오케이. 1층.
Wanna see my baby? She's baby alive.
뭐야?
Here, I'm giving her a bottle for her meal.
아, 광고?
You're so real, baby alive.
I make her fresh food every day. Mmm, cherries. Her favorite, I'd say.
Baby alive.
She's such a good girl when I change her.
Batteries not included. Baby alive.
I love the way she makes me feel.
You're so real.
뭐야?
She's baby alive. You can really feed her, give her a bottle, and change her diaper.
Baby Alive? 이름이 왜 저래? 아, 깜짝이야! 썩어, Guard room. 뭐야? Guard room도 관리실 옆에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정문이 있는 거니까. 왜? 어? 뭐가 있었는데? 자꾸 놀래키고 난리야. 응, 열쇠. Basement, 지하실. 이런 썩을. 어이가 없네. 아, 지하실. 100% 뭐 나온다. 아, 발전기. 오케이, 발전기. 뒤질만한 건. Bathroom. Bathroom 2층에 있었어. 아, 뭐야.
Don't be scared.
야, 뒤로 빠져.
I just want to play a game with you.
끝까지 안 오고. 남자애 오는데? 2층 가자. 이런 썩을. 아, 얘 나왔구나. 이제 쫓아오나봐. 아, 잠깐만. 뒤로 빠져야겠는데?
아까 bathroom 2층에 있었어. 2층. 어디 갔어 얘? Bathroom이, 아, 저기 반대편인가 본데? 아, 이런. 아, 저기로 가는데? 아, 잠깐만, 나 봤는데? 오, 빨라. 오씨, 엄청 빨라. 야, 미쳤는데요? 오케이, 바보 됐다. Bathroom. 아예 bathroom. 오케이. 아, 지도 있다. 어? 아, here. 저기로 가야 되나봐. 그러면은, 어, 뭐야! 아! 이랬어! 아, 진짜 좀, 아, 이상하게 와제. 어, 소름 끼쳐, 씨. 어, 서서 오는 거 진짜 개극혐이네? 여기. 열쇠! 이건 뭐 무슨 뜻이야? 열쇠, 어쨌든. 아, 저기 있다. 지도 봐봐. Surgery 옆에. 여기 옆에. 어디냐, 얘? 여기, 여기, 여기. 열쇠. 아, 코드. 아, 이게 뭐 통증에 관한 내용인데 게임이랑 크게 상관이 없고 위에 비밀번호인가 봐. 저거를 비밀번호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가 봐. 응? 아, 이게 비밀번호네. 틀리고. 틀리고. 아, 이거 그 제작자가 남겨놨는데 코드가 잘못됐대. 비밀번호를 남겨놔서 그거를 눌러보면 될 것 같아요. 1152.
악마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페이먼이라는 악마가 있는데 뭐 외모랑 목소리로 사람을 현혹시킨대. 이 악마를 잡을 방법은 뭐 시체를 불태워야 된대요. 시체를 불태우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뭔가 어! 어! 아, 나 체력 없어. 오케이. 스태미너를 항상. 어, 잠깐만, 미친! 또 솟아온다, 또 솟아와. 아, 왜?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 아까 수술실에 가보래. 아, 쟤 2층 있어가지고. 아, 가라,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아니, 야, 인식을 왜 이렇게 멀리 봐? 말이 안 되는데? Surgery. 챙길 만한 거. 아, 가솔린. 얘 어디 있냐? 얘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다. Find lighter. 라이터? 라이터가 어디 있어? 라이터 찾아보자. 라이터, 라이터. 강당 같은데? 라이터? 라이터? 아, 맞다. 나 열쇠 안 썼잖아. 열쇠를 한번 써보자. 아, 잠깐만. 미친. 아! 나 체력 없어. 아, 망했다, 이거. 아, 진짜.
아, 그때 스태미너가 없네. 아까 여기가 부엌이잖아. 여기가 식당이고 여기가 부엌. 열어봐. 라이터. Find the key 모르. 어? 열쇠 있다. Kitchen 2. Kitchen 2 아까 2층 있지 않았... 체력 보충. 체력 아껴? 아니 왜 일로 오냐고. 어딨어? 어우, 겁나 잘 쫓아오네? 오케이. 살았다. 바보 됐죠? Kitchen 2 아까... 어? 아니, 야, 저기요. 야, 지도 빨리 봐봐. 반칙이야. 여기 kitchen 여기 맨 끝에. 맨 끝에. 아, 여기에 이게 있구나. 이것도 제작자가 알려줬어요. 0307. 열려 빨리. 모르키. <laughs> 일단은 모루 시체를 태워야 된다고 하니까 지하실에 있을 것 같은데? 얘 올라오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나 지하실 가야 되는데? 아, 또 지하실 쪽으로 가네. 응? 내가 갈 방향을 알고 있어, 얘. 일단 얘가 여기 좀 바깥으로 나오면 가자. 아닐까? 그냥 내가 어그로를 끌까? 한번 가보자. 오케이. 이쪽으로 오면 thank you지? 나 바로 지하실로.
바로 지하실. 내가 너 태운다. 아까 지하실에서 안 열렸던 데가 있는데? 여기가 보다. 오케이. 어디 어디? 아! 아, 깜짝이야 씨. 야, 이건가 봐. 오케이. 아이, 별것도 아닌 녀석이 진짜. Try 나가래. 응? 뭐야? 열쇠. 출구 열쇠도 있네. 666 뭐야? 이렇게 나가고 끝이야? 또 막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나간다. 탈출. 오케이. 아! 또 일어나는 거 아니지? 아, 오바야. 야, 내가 불 태웠잖아. 어이없네. 자, 레거시 오브 이블. 뭐, 짧은 게임인데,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게임 재밌게 했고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